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시 50 플러스 보람 일자리 시니어 지역 상담가입니다.
푸르던 잎이 빨갛고 노랗게 변해가는 요즘 큰 일교차로 체온 변화가 급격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복지정보 10탄 코로나19 어르신 건강관리 수칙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생활 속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성질환이 있으신 경우 정해진 시간에 약을 꼭 복용해 주시고 진료 일정도 꼭 챙겨주세요. 외부 활동 시에는 실내는 물론 다른 사람과 최소 1m 이상 거리 두기가 어려운 실외에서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환기가 원활하지 않거나 밀집된 장소에 가시는 것은 가능하면 피해 주시고 불가피한 경우에는 음식 섭취는 자제하시고 짧은 시간 동안만 머무르도록 각별히 주의 부탁드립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외출이나 모임, 여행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기관지가 건조하지 않도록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 체온 유지를 위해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주세요. 물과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거나 소독해 주시고 무엇보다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발생하면 콜센터 1399 또는 지역번호와 함께 120으로 유선 문의하시거나 보건소에 문의 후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주세요. 마스크 착용은 필수인 거 아시죠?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강동노인 종합복지관으로 연락주세요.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